안녕하세요. 고수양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, 한이 이기는 방법, 한이 간단히 이기는 묘수를 한번 찾아보십시오. 어떤 묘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차가 묘한 곳을 갑니다. 바로 상옆에 딱 붙습니다. 이 자리가 급소예요. 여기는 뭘 노릴까요? 만약에 마로 이걸 먹었다면 이 포장으로 바로 끝납니다. 그래서 차를 이렇게 놓을 때 이 차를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안 먹고 포로 이건 몸 지키는 것도 아니죠. 이거 바로 끝나죠. 차를 안 먹으면 안 됩니다. 차를 안 먹고 여기 둔다? 그러면 이 포로 장군 먹을 때 이쪽 포로 또 이렇게 장군 끝나죠. 자, 여기 붙었을 때 이렇게 붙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군, 포로 장군 끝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붙었을 때 이걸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죠? 이때 이쪽 포가 장군, 갈 데가 이제 여기밖에 없는데 마지막 포로 장군 치면 아주 간단하게 세 수만에 끝납니다. 그래서 첫 수, 요수를 찾으면 되겠습니다. 요수가 찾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렇죠? 요수로 상대방은 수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수비 다 해봤죠? 이렇게 해서 한이 간단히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